크게 뭐 문제될 건 없을 것 같고 포장도 잘 돼 있으니까 깔끔하고 임차인들은 다 와 있어요. 이 두 동이에요, 두 동, 이렇게 두 동. 자, 이런 경우는 이렇게 동과 동 사이를 나중에 천막으로 연결한 다음에 안에 판넬 돼 가지고 쓸 수 있어요. 화장실이 밖에 있기 때문에 겨울철에 저런 화장실은 동파돼요, 동파. 그래서 안에다가 열 코일 같은 것들을 해주지 않으면 다 동파돼요, 동파.
있습니다.
여기는 공장 옆 건물에 주택도 지었네요. 사네요. 저기는. 저건 우리 거 아니에요. 경매 나온 거 아니고 앞에 거고요.
여기 뒤에 것만 뒤에 두면.
이 뒤에 두 동만. 자, 경기도 김포고 공장입니다. 공장. 물건은 공장이고 토지 면적은 육백이십사 평이에요. 육백이십사 평 중에 건물이 백팔십삼 평이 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 감정가는 십팔억 구천구백, 십구억짜리예요. 자, 일 차입니다. 일 차. 일 차 백 퍼센트 지금 진행이에요. 필지가 세 필지가 있어요. 세 필지. 세 필지가 전부 대지가 아닌 대지와 도로가 두 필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가는 제곱미터당 한 평이 삼 점 삼공사오죠. 그죠? 삼 점 삼을 곱하면 십일만 칠천 원 곱하기 삼 점 삼을 하면 한 이백사십만 원쯤 되나요? 이백삼십, 사십만 원쯤 되죠, 그죠? 감정가가 이백삼십만 원대다. 공시지가는 삼십오만 팔천 원 제곱미터당. 보니까 공시지가 상승률이 나오죠. 이렇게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죠? 특히 이때 보면 거의 백 퍼센트가 뛰었어요. 이런 게 뭐냐면 여기가 개발 가능한 땅이야. 그러니까 개발 가능하다는 거는 대지로 전환이 가능한 토지예요. 그러니까 모든 토지는 대지가 꿈이에요. 대지. 왜? 대지는 건축 행위를 할 수 있는 땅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토지는 대지가 꿈이에요. 근데 그 꿈을 실현할 수 있는 땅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그 땅에 우리가 이런 건물을 지을 수 있는 겁니다. 대지가 될 수 있는 땅이 이 이전에는 임야나 전답이었을 거예요. 그게 개발 행위를 통해서 대지로 바뀌면서 공시지가가 확 뛰어오른 거예요.
자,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이 공장 같은 경우는 도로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저희가 이 도로, 이 길로 가겠지만 이 도로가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예요. 서울을 중심으로 내부순환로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외곽이 있고, 제이 외곽을 경기도 끈으로 해서 이렇게 크게 만드는 게 있어요. 지금 일부들은 다 개통이 됐어요. 제일 이제 마지막에 한강하고 이쪽에 월곶 있는 그쪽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는 거의 거의가 지금 연결돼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강 부분이 이천이십팔 년 정도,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 배곧 이쪽이 이천삼십 년. 김포와 파주를, 김포와 파주를 비교해보면 파주는 지하철 노선도 있고 외곽순환도 있고 자유로도 있고 제이, 제이 외곽도 연결되어 있는데 김포는 김포 고속도로도 없어요. 아직. 경전철 하나 있어요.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 도로가 연결되면 굉장히 많이 좋아질 텐데, 그보다 그 우선적으로 먼저 배곧 아이씨에서 나오는 이 고속화 도로가 한 이 년 전에 개통했어요. 이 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이 주변의 땅값이 정확히 한 두 배 올랐어요. 그럼 이 주변의 사람들은 왜 못 올랐을까? 이 공장 제조업 하시는 분들은 내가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소비자한테 넘겨주고 제품을 판매하는 게 우선이지 부동산 가격에 별로 신경을 안 쓰시더라고요. 외지인들이 다 사서 땅값을 올린 거예요. 왜? 좀 전에 제가 말했어요. 김포는 교통이 굉장히 안 좋다. 요 공장, 저희가 가볼 공장 말고 저희 학원생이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올라가서 요쪽에, 요쪽에 공장 세 개를 샀어요. 경매를 낙찰을 받았어요. 혼자서 단독으로. 대출은 이분이 사업이 꾸준하게 잘 돼서 구십 퍼센트 받았어요. 그 당시 낙찰을 받을 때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의 집값, 토지 가격을 경매로 받았어요. 낙찰을. 이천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 이제 한, 한 삼 년 정도 됐죠, 그죠? 오늘 요구 감정가가 이백삼십만 원대예요. 불과 삼 년 전에 감정가가 비슷한 위치입니다. 감정가가 백오십만 원대였는데 지금 이백삼십만 원대로 올랐어요. 그러니까 팔십만 원 오른 거죠. 그러면 이때 당시보다 가격이 거의 오십 퍼센트 오른 거예요. 오십 퍼센트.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제이 외곽이 지금 현재 여기까지 연결돼 있어요. 요렇게 해서 파주로 이렇게 넘어갈 겁니다. 한강 밑으로 가요. 밑으로.
앞으로 한 이 년 반 후 정도 되면 개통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까지, 지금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와야 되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데 나와서 국도를 이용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이제는 회전이 다 돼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다른 지역보다 여기 땅값이 싸다면 인천항도 가깝고 수도권도 가까우니까 어떻게 했어요? 다른 지역 대비 찾는 수요가 많아지겠죠. 토지를. 그러니까 모든 게 수요 공급 법칙이잖아요. 그죠? 내가 많이 찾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죠? 올라가겠죠. 이렇게 이 차선 도로가 있으면 굉장히 김포는 좋은 곳이에요. 환경이. 그런데 보시면 이쪽에는, 이쪽에는 왕복 이 차선 도로가 돼 있죠. 그죠? 이게 어, 편도였어요. 외길이었어요. 외길. 차 두 대가 교체가 하기 힘든. 근데 이 공사가 한 이 년 전에 이루어진 거예요. 바로 여기 안쪽 위에 공장이 하나 있었는데 감정가가 백육십만 원대에서 한 번 유찰됐어요. 그러면은 백육십만 원이 한 번 유찰되면 얼마 떨어? 삼십 퍼센트니까 거의 백이십만 원대까지 떨어지죠. 그죠? 그때 찾아갔을 때 공장 사장님이 문을 닫아놨었거든요. 개별적으로 혼자 더 갔을 때 길 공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한 번 더 찾아갔어요. 그랬더니만 흔쾌히 들어오시라고 해서 들어갔더니만 하는 말이 이거 일반 매매로 팔릴 거예요 라고 했죠. 일반 매매로 팔릴 거예요. 얼마냐면 평당 이백만 원 나올게요. 회사는 경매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변경한 다음에 취하해서 일반 매매로 팔았어요. 왜? 도로가 생기니까. 가치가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 반대편은, 이쪽 반대편은 아직도 외길이에요. 이쪽으로 외길이죠. 이 안에 어마어마한 공장들이 있어요. 얘네들은 경매 나오면 아직 감정이 백육십만 원이다. 도로에 따라 차이가 난다는 김포는.